안녕하세요. 삶에 대한 공감과 정보를 나누는 반짝악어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핫한 지역인 광주광역시의 지역분석입니다. 먼저 도시 소개를 하겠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전북과 전남 사이에 위치해 있고 남쪽으로는 나주, 장성군, 화순군, 함평군과 접경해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동구, 남구, 서구, 북구, 광산구 등 5개의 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구는 145만 명으로 광역 기준 5번째입니다. 광주의 신시가지는 서구와 광산구에 지리하고 광주시청과 광주종합버스터미널이 이곳에 있습니다. 2019년 개인소득률 기준으로 서울, 울산, 광주에서 전국 3위이며 대표적 기업으로는 현대자동차와 금호타이어가 있습니다. 현재 광역시의 주요 개발 사업으로는 도시철도 2호선 공사가 시작되어 공정률 23%에 도달했으며 2023년에 1단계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도시철도는 들어오는 역세권 지역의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상무지역 치평동은 3년 대비 50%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는 광역광역시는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나 인구 감소와는 관계없이 세대수는 증가하고 있어 새 아파트의 수요가 꾸준하게 있습니다. 세 번째, 수요와 공급. 입주량. 2022년 공급 물량이 과잉으로 많은 편이나 2024년부터 24년에는 공급이 부족한 상태로 2년 뒤에는 아파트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으리라 판단이 됩니다. 미분양. 광주시청 홈페이지에서 2021년 9월 미분양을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미분양 리스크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요량 확인. 아파트 분양권의 프리미엄을 확인하고 청약 경쟁률을 확인한다. 신규 아파트의 입지가 좋고 상품 경쟁력이 좋은 단지는 대부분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이 되고 청약률도 대부분 1순위에서 마감이 됩니다. 청약이 1순위에서 모두 마감이 되고 청약률마저 높았다면 해당 지역의 신축 아파트의 수요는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이편한 세상 무등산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1억 2,500 붙었고요. 광주 화정골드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2억 8,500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영주 더샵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5억 8천 정도 붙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약 경쟁률입니다. 오치동에 있는 오치동 광신 프레스라는 이 아파트는 지금 160세대밖에 안 되는데요. 청약률이 1.94대 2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두동에 있는 첨단 센트럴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가가 4억 1천만 원 정도 있는데요. 53.75대 1로 경쟁이 높은 편입니다. 투자 심리, 시장 강도를 확인하면요. 현재 시장 강도는 광산구, 북구, 서구, 동구, 남구 순입니다. 하지만 3년 전 상승률을 비교하면 동구, 광산구, 북구, 서구, 남구 순으로 광산구가 상승률 높은 편에 해당되고요. 대장 아파트가 있는 남구는 상승이 가장 안 된 편입니다. 2021년 11월 현재 매매와 전세 강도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래프에서도 상승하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지역의 매매 전세 가격 지수를 확인해 보면요. 전체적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8월부터 상승이 미미하다가 2020년 10월부터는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수 심리를 확인하면요. 지금 11월 8일까지는 113으로 매수자 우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15일 날짜로 보면 99.3으로 매수 심리가 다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광주광역시 지역 분석을 마쳤습니다. 다른 아파트 간 가격 비교는 다음 시간에 할 예정입니다. 벌써 보면 그 발빠른 투자자들은 2020년 10월에 진입을 많이 한 상태로 보이고요. 그렇지만 아직 상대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덜 오른 지역들도 발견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